음, 어린 저에게 그랬던 것처럼 누군가에게 즐거움을 만들어줄 수 있는 회사.
저는 중학생 때 타이니팜을 열심히 했었고 피처게임 때는 정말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미니게임 천국이랑 이제 게임빌에서 나왔던 놈투 이런 거 많이 했었거든요.
그 회사 게임을 해야만 그 회사에 지원할 수 있다라는 분위기보다는 그냥 자기가 뭘 좋아하고 어떤 걸 잘하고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보려고 했다고 생각하고,
신입사원에게 어느 정도 이렇게 교육을 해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한다는 것 자체가 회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 회사면 내가 정말 재미있게 회사 다닐 수 있겠다.
컴투스 그룹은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모바일 게임 개발자 및 퍼블리셔의 홀딩스와 컴투스, 그리고 이제 현재 메타버스를 개발하고 있는 컴투버스, 그리고 하이브 에스디케이를 개발하고 있는 컴투스 플랫폼을 총칭하는 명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컴투스를 선택을 할 당시에는 피처폰 게임을 만들던 곳인데 모바일 확장을 한다고 해서 그 부분이 발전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지원을 하게 됐고, 게임을 개발을 여러 번 오픈하는 과정 자체를 즐기다 보니까 오랫동안 일하게 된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사실 컴투스를 선택하게 된 배경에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엔지디씨 과정을 꼽고 싶습니다. 삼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이 회사에 적응할 수 있는 시간과 함께 좀 게임에 대해서 어, 심도 있게 분석할 수 있다는 그 장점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자사 게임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에서 개발한 게임들을 직접 플레이하고 또 이제 분석을 하면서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또 이제 개선점도 저희가 이제 제안을 하는 어떤 이제 발표 자료를 만들어서 어떻게 보면 실무에 본격적으로 투입되기 전에 감을 익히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엔지디씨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동기들과 함께했던 게임잼 과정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어, 기획이랑 아트, 서버, 클라 이렇게 네 직군이 모여서 함께 게임을 단기간 동안 만들었던 프로젝트인데요. 비대면이지만 음성으로나마 모여서 같이 어떤 게임을 만들지 의논을 하고 기획 단계부터 기획 직군은 아니지만 참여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아트적인 부분도 여러 가지 레퍼런스 같은 걸 보여드리면서 어떤 부분이 작업하시기 편하실지 또 알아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 발표가 끝났을 때 그 쾌감은 아직도 잘 간직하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게임 쪽은 사용자가 많고 그만큼 피드백을 즉각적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모바일 플랫폼을 개발하겠다라고 지원했을 때 편리하고 신선한 기능을 제공한다면은 그 반응이 빠를 수 있고 멈추지 않고 새로운 것을 개발하면서 플랫폼 개발을 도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저는 가장 그 만족하면서 저희 회사 다니고 있는 점은 내 가능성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다 보니까 저의 업무를 담당하는 데 있어서도 뭐 저의 연차나 스펙이나 이런 걸 보시기보다는 좀 더 능동적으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 같아요.
일단 실제로 업무를 신입분들이 스스로 해결해 나갈 수 있고 이끌어갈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그림이 좋아서 시작한 일이었는데 컴투스에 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쓰리디로 구현됐을 때 어떻게 구현될지를 상상해보거나 유아이와 배경화면가 함께 들어갔을 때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고 더 잘 보일 수 있게 배경화면가 게임에 들어갔을 때 어떤 식으로 구현되는지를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유저들의 점수들을 가지고 랭킹을 매겨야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에서 데이터가 너무 많이 불러와져서 정산 같은 게 되지 않았었던 적이 있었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갈피가 잘 안 잡혔는데 이제 시니어 개발자분들이 같이 도와주셔가지고 이거 먼저 처리하고 그다음에 생각하자 이렇게 차근차근 하나하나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던 것 같습니다.
모든 일들이 다 처음이다 보니까 다 모든 일들이 낯설고 두려운 것들은 있는데 사실 주변 팀원들이랑 선배님들이 워낙 잘 알려주시고 잘 인도해 주셔서 정말 열심히 성장하고 있는 듯한 기분은 항상 들고 있습니다.
작업자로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저희가 사용하는 뭐 여러 가지 개발 툴이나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새로 나오고 또 업데이트 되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좀 다양하게 빨리 써볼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시는 것 같고,
어, 스마트 러닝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아무래도 신입사원이다 보니까 프로그래밍 쪽으로 많이 공부를 하게 되는데 그 외적으로 소홀해지는 부분들을 이 스마트 러닝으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어서 그 점이 너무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이제 평균 연령대가 좀 많이 낮다 보니까 파티가 이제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파티를 저희가 이제 직접 주최를 한 적도 있고 참가하기 위해서 해외로까지 출장을 간 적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블록체인 업계에 좀 더 깊숙이 들어갈 수 있도록 회사에서 좀 여러 가지 많이 지원이 있었습니다.
다양한 계열사가 있다 보니까 저도 계열사 이동을 해서 좀 더 다양한 어떤 그런 커리어를 쌓고 있는 중이기도 한데 좀 새로운 그런 시작처럼 느껴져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laughs>
저희가 가고자 하는 어떤 목표점에 대해서는 대표가 되시는 분이 정해주시지만 제가 했던 의견이 목표로 향하는 방향에서 어긋나지만 않으면 팀장님이라고 해서 그것에 대해서 터치를 하시기보다는 기획자 의견을 존중해 주신다는 점이 제가 되게 업무의 자유도가 높다고 느끼는 부분입니다.
어느 정도 이제 연차도 쌓이고 경험이 쌓이다 보면은 그 자리에 쉽게 고착되거나 머무르기가 쉬워지는데 그럴 때마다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꾸준히 제 직무에 임하면서도 다른 쪽의 공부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거든요. 꼭 한 직무에 고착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이나 메타버스는 물론 다양한 분야에서 개발이 되고 시도가 되고 있습니다. 트렌디한 아이티 기술을 개발하고 내 생각을 펼치고자 하시는 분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분야를 놓고 보면 모두가 그냥 다 신입이고 아무도 경력이 없는 분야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신입사원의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고 정말 다양한 분야의 인재분들이 와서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취업 준비생 여러분들이 그 저희 회사만큼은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을 느끼시기보다는 어떤 능력이나 스토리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해서 지원을 하시면 저는 자기 자신 안에 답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제가 해드리고 싶었던 말이기도 하고 저희 회사에서도 그런 인재를 찾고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